하루 중 창의력이 가장 높고 아이디어가 떠오르기 쉬운 시간은 이십이 시 사 분. 세계 최대 호텔 그룹인 인터콘티넨탈 호텔스 그룹이 운영하고 있는 크라운 플라자 호텔이 발표한 바에 따르면 하루 중 가장 아이디어가 떠오르기 쉬운 시간이 있다고 한다. Originality 있는 아이디어는 갑자기 떠오르는 경우가 많은데 그럼 그것이 특정 시간대에 생각나기 쉽다는 것인가? 크라운 플라자 호텔의 조사에 따르면 약 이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아이디어를 내기 위해 한밤중까지 노력했으며 가장 창의력이 풍부하다고 생각하는 시간은 밤 이십이 시 사 분이었다고 한다. 또한 사십사 퍼센트의 사람들이 샤워를 하면 물이 자극이 되어 아이디어를 번뜩이는 데 도움을 준다고 답했다. 이와 반대로 가장 창의력이 없어지는 것은 십육 시 삼십삼 분으로 구십이 퍼센트의 사람들이 낮이 되면 번뜩임이 없어진다고 느끼는 것 같다. 국제적인 디자인상을 다수 수상한 디자이너 스테판 사그메스터 스테판은 뜻밖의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것은 늦은 밤일 때가 많다고 말해 평소와는 다른 환경인 여행 중 아이디어가 번뜩이기 쉽다고 생각한다는 것이다. 낮에 일하고 있는 사람은 사무실을 벗어난 여유 있는 밤에 아이디어가 떠오르기 쉽다지만 업무 시간이나 생활 스타일에 따라 창의력이 높아지는 시간은 달라질 수도 있을 것이다.